안녕하세요, 미니멜디입니다. 이번에는 어린이날 특집 포장용품 랜박 구매 후기 2탄 미니조이님께 구매한 택배비 미포함 2만원, 택배비 포함 23,500원어치 물품을 구매한 후기 영상을 찍어볼 것입니다. 미니조이님도 두 배로 판매를 하셔서 2만원 어치, 아니 그러니까 2만원을 내고 4만원어치 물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하고 계셨는데요. 그 택배비로 3,500원을 받으셨는데 여기 보시면 4,000원을 증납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여쭤보니까 500원 그냥 기본 요금만 받고 500원은 그냥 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를 하시면서도 이렇게 또 그 배송비 같은 부분에서 차감을 해주신 걸 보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했고 말투도 정말 친절하시고 그래서 정말 좋은 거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. 안 그래도 후기 쓰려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물품이 이렇게 도착하니까 후기 필수 뭐 이렇게 여러 군데 적혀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를 열심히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이렇게 마감한 박스 테이프부터 제가 좀 되게 귀엽다고 생각했던 비가 와요 말량 박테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더라고요. 정말 귀엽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도무송도 정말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뜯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뽁뽁이가 완전 이렇게 가득가득 들어있었고요. 그 무조건 박테 하나씩은 꼭 넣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1만 박 이상부터. 아, 맞나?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6,000원짜리 박테 하나를 넣어주셨습니다. 이게 무슨 박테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디자인이 귀엽고 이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작은 봉투 두 개와 큰 봉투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. 이건 약간 마감이 풀려서 왔는데 일단은 상자를 치우고 이제 봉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봉투 4개가 있고 제일 먼저 보셨듯이 이렇게 박스테이프 하나가 왔습니다. 먼저 그러면 작은 봉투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 빨간 봉투부터 볼게요. 도무송 마감도 너무너무 이쁜 걸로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 이 wrapping지를 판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수동이 귀엽고 이쁘네요. 여기에는 도무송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건 살리진 못했고요. 예. 그리고 이렇게 솔저 이런 귀여운 도무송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양은 이 정도였고요. 다음 봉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 파란색 봉투. 이거 인싸 토끼 모자인가? 를 쓴 매니 스티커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아, 정말 살리고 싶다. 하나는 살리고 싶다.
오, 이 정도면 뭐 거의 살렸다고 봐야겠죠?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도무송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런 도무송, 이런 도무송, 이런 도무송인가요? 아, 다 마감용인가? 이런 것도 들어있었습니다. 여기도 이 정도 들어있었고요. 이제 큰 봉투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마감이 약간 풀려있었던 이 봉투부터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다시 붙었는데 이게 바로 뜯겼습니다. 여기에는 이렇게 사탕과 명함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고 다른 것들도 다 일단 빼줄게요. 이렇게 들어있었고요. 먼저 이거부터 볼까요? 이거는 안에 약간의 덤이랑 그 명함 같은 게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일단 사탕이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었고요. 이거는 뭐지? 아, 17일에 스토어팜이 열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런 명함이 하나 있었고 이렇게 덤 3장이 들어있었네요. 이것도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이제 안에 들어있던 물품들을 볼 건데요. 이만큼의 두께의 인스와 떡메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먼저 이거, 그리고 이거. 오, 이건 날씨가 나타나져 있네요. 너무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좋아해요. 이모티콘처럼. 오, 이거는 아프지마 힘지야였나? 그런. 오, 이거는 일러스트가 정말 이쁘네요. 이런 연결 도무송 갖고 싶었는데 하나 왔습니다. 아, 이거는 그 디테 특전이네요. 이 캐릭터들이 디테에 들어있는 건가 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떡메 이거랑 이거 한 권씩. 그리고 아, 이거 물불? 그건 것 같은데 오, 이것도 너무 이쁩니다. 아, 두팔님 유명한 블로거 분이시죠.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봉투 뜯어볼게요. 예? 이거는 카메라를 멈추고 뜯어봤는데 완전 대실패했고요. 아, 정말 귀여운 도무송인데 아깝습니다. 뭐 실패한 대로 소장하면 되니까. 이거는 와, 안에 너무 두꺼워서 수분에서 잘 빠지지 않는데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. 이거는 거의 떡메들인 것 같고요. 이런 이쁜 인스 하고 이런 떡메, 이런 떡메, 비가 와요 말냥 떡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인스랑 세트인 것 같은 이런 떡메가 있었습니다. 총 인스들과 떡메들이 이만큼에다가 여기에 박스테이프 그리고 이런 점들까지 해서 이렇게 도착했습니다. 아, 물품이 구성되어 왔습니다. 구성 영상은 따로 안 찍어주셔서 정말 어떤 물품들이 올지 궁금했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본투빗 밍밍메디였습니다.